인도백공작. 친구들 안녕? 오늘은 아주 멋지고 우아한 친구를 만나볼 거예요. 인도백공작이에요. 안녕 친구들, 우리는 인도 백공작이라고 해. 깃털이 새하얗고 뽀얀 게 아주 멋지지 않아? 한번 감상해보라고.
우와, 아름다워라. 머리에 왕관 같은 것도 있고 정말 정말 예뻐. 꼭 공주님 같아.
흥! 난 남자라고. 날 왕자님이라고 불러줘. 지금 난 짝을 찾기 위해 멋지게 보이고 있는 중이야.
그런데 옆에 있는 여자친구는 본체만 차는데?
어? 에이, 그럼 더 열심히 춤을 춰야겠어. 친구들, 인도 백공작은 지금 구애 행동을 하고 있는 거예요. 평소에는 접어두었던 날개를 번식기가 되면 멋지게 펼치고 춤을 추면서 화려한 자태를 뽐내고 있는 거죠.
아, 얼른 사랑이 이루어졌으면 좋겠어요. 어? 그런데 저 깃털을 항상 달고 다니려면 불편하겠어요.
맞아요. 그래서 번식이 끝나면 가족을 보호하고 살아남기 위해서 꼬리 깃털을 떼버리고 깊은 산속에서 아기를 키우죠.
우와, 멋진 줄만 알았더니 희생정신까지?
친구들, 오늘 만나본 친구 멋졌나요?
네, 선생님. 저도 저런 멋진 친구가 있었으면 좋겠어요.
맞아요. 우리 친구들도 정말 예쁘고 사랑스럽다는 걸 잊지 말아요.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안녕! 인도백공작.